수익의 형식으로 운영을 해온 코트고, 여기서 여러분 아다시피 많은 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경기를 하면서 국위를 선양한 그런 테니스인들에게는 성지인 곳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3년 전부터 서울시가 공개 입찰을 하면서 이걸 아무나 이제 입찰해서 운영할 수 있게 조례를 바꿨습니다. 지난 3년은 저희가 위탁을 받아가지고 운영을 했고, 올해 다시 또 재입찰을 하게 됐는데 고가 입찰제고 제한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가 입찰에 상당한 금액을 썼지만 1억 3,100만 원을 썼거든요. 그런데 코오롱이라는 대기업이 2억 2천이라는 운영하고 맞지도 않는 금액을 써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사회 공헌을 한다 그러는데 어쨌거나 근데 저희는 이 코트가 단순하게 뭐 수익 사업이나 또는 무슨 뭐 영리 목적이나 이런 목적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굉장히 성지 같은 곳입니다. 절대로 뺏기면 안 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작년에 오세훈 시장이 남산 르네상스라고 해서 이 코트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봉동에다 코트 저주겠다 그러는데 저희가 반대를 하니까 지금 최박사 코트라는 한남 코트에다가 200억을 들여서 실내 코트하고 테니스 코트 져주겠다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법적으로는 권리가 없지만 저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고, 그만큼 서울시도 테니스인들에게 이 장소를 주인이라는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울시에 속해 있는 남산 공원관리사업소라는 데서 충분히 제한 입찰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한 입찰을 하지 않고 코오롱한테 딱 맞는 3면 이상 3년 이상 운영한 자를 입찰에 응할 수 있다라고 해서 코오롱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코오롱이 지금 실내 코트 3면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뭔가 뭐 의혹이 있지만 어쨌거나 결국은 코오롱이 딱 입찰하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준 서울시도 문제가 있고, 저희는 그래서 이 문제를 서울시에서 제기했습니다. 서울시 고위 공무원 국장들이나 부시장들은 잘못됐다, 이거 우리가 조례를 바꿔야 된다. 그러면서 가능하면 이 코오롱이 포기하도록 하겠다 그랬는데, 코오롱은 이걸 포기하게 되면 2년 동안 다른 사업을 입찰을 못한다는 이유로 지금 포기를 못하겠다고 하고, 엊그저께 여기 와서 저희 코트에 있는 저희 재산을 갖다가 마음대로 옮기고 그런 불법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코오롱이 왜 굳이 이렇게 테니스장까지, 그것도 돈도 안 되는 테니스장에, 자기들은 명분이 그렇습니다. 사회 공헌하겠답니다. 그리고 돈 안 벌겠답니다. 여기서.
자기들이 지어서 하면 되지. 왜 공익단체가 이렇게 38년을 운영한 테니스 코트를 이렇게 돈으로 밀고 들어와서 뺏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서울시의 공원관리사업소하고 엉터리로 일을 한, 진짜 책임감 없이 일한 공원관리사업소를 규탄하고 코오롱이 대기업, 지금 경제민주화 모두 다 부르짖고 있습니다. 빵집 다 허가 났는데도 다 철수하지 않습니까, 대기업들이. 이건 골목 상권 침해보다 훨씬 더 나쁜 행위입니다. 공익단체가 겨우 조금 수익사업이라고 하고 있으면서 역사적이고 성지인 곳을 이렇게 돈으로 뺏어가는 행위는 반성해야 됩니다. 지금 대기업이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다 됐어요, 이제. 예, 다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 경과는 대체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항의를 하는 이유는 다시는 코오롱이 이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디 동네 저기 테니스 코트나 서울시가 운영하는 데 가가지고 대기업이 입찰해서 난 돈 안 벌어도 된다. 그러고서 사회공헌 하겠다는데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희가 코오롱도 규탄하고 서울시도 우리가 항의를 해야 됩니다. 이게 잘못된 거는 조례를 고쳐서라도 바꾸든지 아니면 저희가 테니스 코트를 다른 코트를 운영할 수 있는 무슨 대책을 두든지 저희는 강력하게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테니스인들이 힘을 합쳐서 오늘 여러분들이 다 궐기대회에 참석해 주시고 고맙고 다 같이 질서 있게 그리고 한데 뭉쳐서 큰 목소리로 시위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